안녕하세요 님들아. 오늘은 럭셔리한 곳에 좀 가볼까 해요. 작년에 오픈한 5성급 복합 리조트 인스파이어 리조트를 가볼까 합니다. 즐길 게 너무 많다고 해가지고 맛있는 곳이 많다고 해서 삼시세끼를 아주 야무지게 즐기기 위해서 지금 빨리 가는 중입니다. 원래 체크인이 3시 막 이렇게 되잖아요. 아니 지금 도착하는 게 10시예요. <laughs> 이제 가보려고 하는데 우리 직원과 같이, 우리 괜찮으세요? 1박 괜찮으세요? <laughs> 근데 권부장님은 휴가 내셔가지고 오셨어요. 거기 한번 가보겠다고. <laughs> 거기 한번 가보겠다고 휴가를 이틀이나 내셔가지고 오셨네요. 정말 대단하세요, 정말 권부장님. 아 정말.
호캉스 리조트.
가자. 아휴. 오늘 럭셔리하게 즐기러 왔습니다. 고고. 오, 금빛이 너무 럭소리해, 럭소리해, 럭소리. 지금 저희가 좀 일찍 왔어요. 구경할 게 너무 많으니까 하루 만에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외관만 봐도 지금 번쩍번쩍 장난 아니죠. 근데 안에 더 화려하대. 아, 일단 갔다. 어머, 이거 뭐야? 거북이네? 여기는 뭐야? 나 근데 여기 너무 마음에 드는 게 가구들이 너무 많은 거야. 가구가 너무 이쁜 것 같아. 너무 탐나비해, 나 저 가구. 저 조명도 이쁘다.
아, 저거 계란같이 생긴 거?
아니 의자 가구 하나하나가 너무 이뻐. 진짜 화려하다. 이렇게 화려한 데는 솔직히 나는 처음 보는 것 같아. 계단을 올라가기 힘들어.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이게 뭐야?
여기 위에서 하는 거야.
저 할만하다, 할만해. 너무 멋있다.
우와.
너무 예쁘다. 애들을 꼭 데리고 오고 싶다. 조카도 데리고 오고 싶다. 애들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가오리 아까 저 가오리 봤어? 가오리. 가오리 그거 삭히면은 홍어가 되는 거 아닌가?
응? 이제 맞긴 맞는데.
홍어는 좀 다른가? 맞지? 가오리 삭히면 홍어 되는 거야.
밥 먹으러 이제.
네, 밥 먹으러 갈까요, 우리? 네. 네. 드디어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아까 보셨죠? 고래 보셨죠? 방금. 그 고래를 보고 바로 옆에 여기 홍반이라는 곳에 메뉴가 아주 기가 막히게 많더라고요. 북경오리를 먹어볼 생각입니다. 변명이 드세요.
이거는 마늘 소스 오이 무침이에요.
우와. 이렇게 뭔가 한 마리로 되는 거 처음 봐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육수 진짜 깊은 맛 난다. 육수에서 생선에 그 되게 깊은 맛이 있는데 신기한 게 비린 맛이 없어. 생선에 비린 맛이 없어요. 오, 진짜 궁금해요.
진짜 건강한다.
하는데 얼마 많이 없는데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딤섬. 대박. 참기름 향 은근히 나는데 칵테일 새우긴 한데 진짜 큰 칵테일 새우가 들어있어요. 진짜 무슨 일이야. 지금 먹어야 돼.
베이징 덕도 지금 먹어야 될 텐데.
응, 맞아. 근데 이거 어떻게 먹는지 몰라, 잘.
얘를 깔고.
응. 깔고. 그리고 다리살 하나 하고 소스 같이 이렇게 해서 싸서 잘 먹겠습니다. 와, 고소해. 소스가 고소한가 봐. 그리고 딱 보면 굉장히 반지르르 해가지고 되게 기름져 보이는데 너무 담백한데? 창펀 창펀. 어떻게 이봐. 새우 진짜 큰 거 들어가. 아니, 소스 맛있는데 고수 냄새 맛이 안 나. 하나 드셔보세요. 하나씩. 아, 맛있어 보인다.
이쁘다.
감사합니다.
<laughs>
끝인가요, 이제?
모르겠어? 찬찬히 잡수세요.
네, 네.
저 잘 먹겠습니다. 근데 얘는 식으면 못 먹을 것 같아.
쟤 뭐지?
한우 무슨 볶음이야.
미쳤다. 응? 미쳤다. 너무 부드러워. 사르르 사르르인데?
없는데요? 안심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안심 아니야. 뭐야? 너무 맛있어. 아, 근데 진짜로 하나씩 먹어보면 처음에는 어? 약간 간이 어? 세다라고 느끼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괜찮아져. 안 짜. 안 질리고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새우튀김. 튀김도 바삭하지만 되게 부드러워.
아유, 되게 맛있다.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laughs>
<laughs> 완전 내 스타일이야.
뭔가 떡볶이를 좋아하셔서 떡 느낌이에요.
아, 떡볶이 식감이야? 아, 맞아. 가래떡 느낌이야. 훨씬 부드러운 떡볶이 같네, 진짜. 이게 관자.
저거 땅콩 저것 좀 주세요. 옆 테이블도 이 맛있는 걸 맛보라고 해봐야지. 맛있는 거 나눠 먹어야지.
뭐야. 피시 소스 맛 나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지금 딱 집어도 부서질 정도로 진짜 부드럽거든? 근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떠가지고 튀기셨, 저기 구우셨나 몰라? 한다.
다음 타임 시작됐네.
뭐야. 진짜 이런 노래 들으면서 밥 먹으니까 디너쇼 같네, 디너쇼. 무슨 큰 잔치에 와가지고. 그리고 뭔가 나라 같지가 않고 다른 세계 같아, 다른 세계. 여기 선영이도 그렇고 너무 좋아하겠는데? 이런 거 좋아하잖아, 진짜. 자, 이렇게 너무 푸짐하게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좀 충격이었던 게 중화요리가 또 이렇게 느끼하지 않게 많이 먹을 수 있다는 거. 솔직히 좀 담백하다 할 정도로 재료의 본연의 맛이 굉장히 잘 났던 것 같고, 저는 제일 맛있게 먹었던 게 처음에 먹었던 그 동충하초 들어있던 스프, 거기다가 또 맛이 다 맛있었는데 근데 사실 진짜 맛이 없었던 게 없었어. 좀 이래도 되나 할 정도로 맛이 이렇게 다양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 그냥 호화롭게 너무 잘 먹고 갑니다.
맛있게 먹어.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또 체크인을 해보러 가야죠. 우리 광고주님께서 스위트룸을 주셨어요. 너무 기대돼요. 가보자. Go go! 방이 아주 아주 go. 우와우! 이뻐! 이뻐!
화장실 왜 이렇게 화려해? 뭐야? 응아하는데 따로 있고. 우와, 와, 돔이 보이네. 와, 다 방이에요. 다행히 여기 안에도 화장실이 있네요. 전 씻다가 똥 마렸거든요. 씻다가 똥 마려면 절로 가야 돼 또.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 근데 화장실이 하나 더 있네. 제 젊은 느낌으로 감각적으로 되게 고급스럽게 잘 해놨다. 오, 좋아요. 어메니티는 뭐예요? 읽으세요, 님들이.
아쿠아 디 팔마.
아, 아쿠아 디 파르마. 이거 향 좋은데 여기 거. 아유, 좋네. 소화시키는 거 이제 한 3시간 잤다가 저녁 먹으러 갑시다. 저녁은 뷔페니까 각자 먹는 걸로 해가지고. 좋다. 여기 따로 잘 수 있는데? 좋은데?
여기 트윈이네?
바꿀까? <laughs> 오늘 저녁 먹을 셰프 키친 뷔페예요. 점심에도 뷔페, 저녁에도 뷔페, 내일 오전에도 뷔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저희가 이쪽이 바 스테이션입니다.
네네.
이쪽 바 스테이션부터 레드 와인이랑 화이트 와인, 그리고 생맥주나 스파클링 와인까지 전부 무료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아, 네네. 네. 아,
9월부터 저희 한국 전통주 왕주 무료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헉, 우와. 근데 여기 해산물이 굉장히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저희 해산물에는
아, 빨리 먹고 싶다. <laughs> 장어도 있고, 랍스터 구이, 전복, 새우 진짜 커. 웬일이야. <gasps> 와우.
저희 쌀국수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네, 알아서 네, 맞습니다.
네네. 아, 즉석 요리로 마라탕도 그럼 다 즉석에서 만들어주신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원하시는 재료 넣으시면은 저희가 직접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크림새우 맛있겠다. 탕수육 소스. 되게 김부각도 되게 달라 보인다. 요리들이 뷔페 요리 같지가 않고 그냥 진짜 요리, 한 요리 같아. 요리 요리. 헉, 고기다.
이쪽 가장 저희가 시그니처 메뉴 버터 에이지 꽃등심이 있습니다.
네네. 헉, 버터 aging 꽃등심이라. 딱 봐도 이게 제일 맛있어 보인다. 그치? 최상이다, 최상. 회 두툼한 거 보소. 어머, 너무 예쁘다. 되게 예술작품 같다. 너무 예쁘다. 족발, 마늘 족발, 떡갈비, 오징어 곱창 새우볶음. 내 사랑 육회, 내 사랑 육회가 있네요. 육회 입수는 통과예요. <laughs> 미역국이라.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냄새. 빨리 먹자. 한식 밥 먹고 싶어.
가서 많이 따르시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늘 가보자고. <laughs> 네, 일단 1차로 갖고 온 게 해산물 유명해서 제가 좋아하는 랍스타랑 가리비. 그리고 와, 미역국 보는데 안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샐러드 종류 저는 항상 먹습니다. 그래도. 그리고 한식이 또 땡겨가지고 한식 이렇게. 그리고 여기 회가 너무 훌륭한 것 같아요. 회랑 요거 이제 네, 일단 잘 먹겠습니다.
회 도톰한 걸 썬 거 너무 마음에 든다. 아니, 참치가 진짜 퀄리티 좋아 보여. 와, 녹는다, 녹아.
이렇게 보는 거야.
이게 뭔데?
이거 안 갖고 왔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이렇게 퍼먹는 거 그냥 이렇게 모나카에다 이렇게 퍼먹는 거.
아, 그 밑에 거까지?
응. 약간 이거 식감이 되게 눅진눅진하잖아. 이거 왠지 그거 같아. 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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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긴 거 알아? 일본 식재료인데 이렇게 이렇게. <laughs> 아니, 빨리 이 미역국을 먹고 싶네. <laughs> 밥을 말아왔지. 오.
맛있어요?
진하다. 맛있어. 여기 진짜 맛있다. 우리가 지금 배고픈 상태가 아니잖아.
맞아요.
우리 밥 먹은 지 몇 시간 안 되었거든요. 와우. 맛있어. 분량나. 미쳤다, 이거. 분량. 와, 제대로인데, 이거? 아, 음식 하나하나의 퀄리티가 굉장하네요. 너무 마음에 든다. 왠지 뷔페 때문에 또 오고 싶을 <laughs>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김인영이랑 데리고 와야겠다, 김인영. 뷔페 메이트.
천점이로 싸.
<laughs> 아. 와, 두툼해. 어머. 저 이제 고기를 갖고 올게요. 자.
그 국은 무슨 국이야?
<laughs> 스튜예요. <laughs> 이게 기대됩니다. 이게 여기 대표 고기라 그랬거든요. 버터 aging 먹어보겠어요. 여기 소금도 일반 소금 아니다. 내가 좋아하는 말돈 소금이에요. 나는 너무 안 익은 거 아니야? 근데 피향이라던가 이거 전혀 안 나는데?
되게 빨개서 안 익은 느낌인데.
응. 완전 익었어. 그리고 진짜 버터 향이 굉장히 심해. 이거 흰밥이랑 먹어도 맛있겠어?
밥이 맛있어.
찰기가 있어. 맛있어.
어머, 이건 일반 쌀 아니네. 진주쌀이나 골드틴인데? 이거랑 먹으면 너무 맛있어. 잘라서 조금 먹어봐. 아니, 밥하고 드셔보세요. 진짜 개맛있어요. 아니, 너무 <laughs> 너무 진짜 맛있어. 깜짝 놀랐어. 아, 나 지금 너무 행복해. 맛있어가지고. <laughs>
이거 맛있어.
디저트 수박도 있고 오렌지, 자몽, 샤인머스켓 생크림 케이크, 초코 케이크, 말차 티라미슈, 호두와 잣 타르트, 밤 파운드도 있고요. 여기 초콜릿 봉봉도 있고 여러 가지 슈, 와, 두바이 초코 타르트다. 그리고 마카롱까지. 아이스크림 달라 그랬다. 어머 어머, 여기도 있었네? 어머머, 종류 되게 많다. 저 리코타 치즈 하나고요. 피스타치오 하나랑.
밥 먹고 먹어. 이거 어디 안 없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고도 밥 먹으면 되지. 호호호호. 갑자기 이렇게 또 후식을 많이 퍼오게 됐네? 진하다.
피스타치오예요?
피스타치오.
요즘 핫한 피스타치오.
요즘, 이놈의 두바이 초콜릿은 언제 끝나는 거야?
저기 두바이 뭐 있던데. 세 개 먹어, 세 개.
음.
맛있지 이거?
음. 음. 먹었어? <laughs> 한 입씩은 먹어봐야지.
배부른데 안 먹으면 후회할 것 같아. 약간 팀장님처럼 <laughs> 지금 먹어봐.
<laughs> 팀장님은 후회할 것이야. 여기 이렇게 맛있을 줄 몰랐어.
소고기 맛있다.
우와, 필요하다.
우와, 안 달아. 우리 생크림보다 안 다네.
둘 다 다른 매력이야.
케이크 종류가 많지 않아서 그랬는데 훌륭하다, 퀄리티가. 정말 밥을 한 대여섯 공기 먹은 것 같은데요. 밥 공기가 아주 커서 마음에 드네요. 근데 뭐 그걸 떠나서도 재료 하나하나가 다 굉장히 좋은 재료로 요리 하나하나로 다 내놓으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뷔페 먹은 것 중에서 거의 손꼽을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들게 먹어가지고 또 오고 싶을 정도로. 왜 우리는 잘 먹으면 모든 게 마음에 들잖아요. <laughs> 맛있으면 모든 게 다 마음에 들거든요. 일단 오늘 점심도 그렇고 저녁도 그렇고 내일 아침 볼 거예요. 내일 아침 니네 눈 뜨면 뷔페야. <laughs> 내일 아침에 눈 깜빡 뜨면 이제 뷔페입니다. 자, 아침 뷔페 가시죠.
어디 가세요?
밥 먹으러 7시 7시 빨리. 자, 아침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빨리 들어가시죠. 여기 메인 디시랑 계란 요리는 이제 시키시는 거예요. 다 시켰고, 여기는 미역국 있고 해시 브라운 있고 소세지 있고 베이컨, 빈, 그리고 소 불고기. 오, 정말 좋아요. 젓가락하고 백김치가 있네 여기. 여기서 하고 계신다. 계란. 샐러드 이렇게 있죠. 여기는 그리고 생채소들. 과일은 어저께처럼 메론하고 청포도랑 오렌지. 여기 빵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 빵 구우셔가지고 오셔서 여기 잼하고 버터 이렇게 있네요. 잘 먹겠습니다. 푸자. <laughs> 여기 기운들이 없어 보이시네. 영혼들이 없으셔. 포크 갖고 있는 게 다 이렇게 갖고서 그냥. <laughs> 행복한 인생이지 생각하셔야 돼. 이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데 지금. 처음은 샐러드로. 아침에 세상 7시에 도착했는데 사람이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 1등이 아니었다니? 이게 무슨 일이야?
빵 먹어야죠. 빵 맛있어 보이던데? 김치 있던데.
아, 맛있다.
아.
물 바로 옆에. 나는 이렇게 fresh한 아침 조식 너무 좋아.
미역국 밥 괜찮아?
먹을만해. 맛있어. 조식은 미역국하고 밥은 무조건 있는 것 같아. 애들이 있으니까. 이제 계란 요리가 4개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 오, 좋네요. 베이컨과 와플, 오, 스테이크. 일단 요거 한 입 먹고 스테이크를 먹어야겠네요. 맛있어. 역시 아침은 계란이지. 하면서 고기 먹기. 아침부터 스테이크 써는 너무 마음에 든다. 우와, 여기 살 진짜 부드러워 보여. 오, 너무 부드러워 보입니다. 소스랑 감자 같이. 드셔보세요.
왜 아무도 관심을 안 가져?
<laughs> 고개를 푹 숙이시네, 다들.
장어덮밥 드릴게요.
이거는 뭔가요?
Pita bread라고 위에는 중동의 향신료 올라가 있는 빵이고요. 이거 같이 찍어 드시면 되세요.
아, 이거 찍어 먹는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주 호화스러워 보여.
<laughs>
조식이 아니라 이거. 다시 시작되었다.
아, 뭐부터 먹어봐? 어머, 어떡해. 전복죽. 제대로다. 맘 보다니. 전복죽 맛있지?
나 전복죽 하나 시킬 것 같아.
그래, 하나씩 먹어. 밖에 사 먹으면 이거 2만 원 넘어. <laughs> 장어덮밥.
탱탱해 이것도. 맛 보고 싶어. 맛있다. 근데 이거가 난 좀 두렵네. 아, 그 특유의 그 향신료의 그 냄새가 있지. 그러니까 난보다는 좀 두꺼운 느낌? 찍어 먹는 그 먹는 느낌? 딱 맛있다. 찍어 먹으니까 생각보다 향신료 향이 많이 안 강해요. 아니 여기 지금 세 끼를 먹어봤잖아요, 다. 여기 음식들을 잘하네. 맛집 보유네, 여기. 맛집 보유 많이 하셨네. 오늘 이렇게, 오늘이 아니죠. 1박 2일로 삼시세끼를 이렇게 뷔페처럼, 항상 모든 걸 뷔페처럼 먹었던 새끼. 이렇게만 살고 싶네요. 좀 있으면 좀 체크아웃을 해야 된다는 이 슬픔을 또. 하지만 조식은 우리 일찍 먹으러 왔으니까 시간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한숨 자는 이 또 이 행복감! 인스파이어 리조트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게 먹고 갑니다. 그리고 뭐 미디어 아트도 그렇고 멋있는 거 너무 많이 보고 가고, 진짜 리조트다 여기는. 진짜 복합 리조트. 가족들이 모두 다 와서 즐길 수 있는, 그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모두 즐길 수 있는 곳이었다. 그리고 너무 맛있었다. <laughs>